와, 이건 수류탄이다.
연막인데?
아니.
수류탄도 있어. 그냥
그냥 있는 거 있는 대로 막.
오, 얘 왜 살았어?
여기 안에 들어간 거.
여기 안에 들어갔나봐.
꼬리 됐네. 수류탄 던져라.
네 명이네.
하나 불.
살렸나봐.
터뜨리자.
오!
뒤를 조심하시오.
오! 두 명 잡았네.
야, 뭐야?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?
야, 근데 지금 쟤 닉네임 보니까 그거 맞네. 아까 레전드 눈 애들 맞아.
어, 이거
일단 두 명 기절했고.
야, 쟤네들 불쌍하다. 레드 존에 한 번 넣었는데 수동 레드 존에 한 번 더.
내가 먼저.
일단 한 놈 잡았다고? 붙는다. 여기 있다. 와, 다 잡았다.
오.
수류탄이 이걸.
쟤 억울하겠다. 레드 존 쳐맞고, 폭탄 맞고.
레드.